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에 고민이 많은 최빛나라고 합니다. 집에서 피지 제거하면 덧나고 또 모공 넓어지고 석션만 하는 제품은 너무 자극적이고 또 일시적인 효과밖에 없어요. 피부과 가서 피부관리 받으면 효과는 있는데 일시적이고 비용이나 시간적으로 부담이 되더라고요. 아쿠아필 좋은 건 아는데 이걸로 피부과 가는 것만큼의 효과가 있을까요? 샵에서 받는 아쿠아필이랑 다르지 않은 느낌이에요. 되게 상쾌하고 시원한 느낌? 단계별로 빨아들이는 강도가 다른데 저는 강한 세기로 한번 해볼게요. 솔직히 집에서 혼자 한다 그래서 되게 미심쩍었거든요. 이렇게 확인이 되니까 좀 믿음직스러운 것 같아요. 블랙헤드 피지 유목민에서 정착할 곳을 찾았다. 뷰티인어스 마이아쿠아필.